안녕하십니까. 김재일의 설교리뷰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재철 목사님 설교를 리뷰합니다. 김재일의 설교리뷰에서 이 목사님의 설교를 두 번째 다루게 됩니다. 육 년 전 백주년 기념교회 고별 설교로 제목은 거침없이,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마지막 장 마지막 절 이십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미결수로 연금되어 있는 싸구려 곳간에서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하는 내용이지요. 사도행전 저자인 누가는 바울의 복음을 전파하는 두 가지 자세로 첫째 담대함, 둘째 거침없음으로 표현했는데, 설교자는 담대함에 대해서는 이 전주에 설교했다고 합니다. 바울은 평생 지병에 시달렸고 인생 말년에 손에 쇠사슬이 묶여 복음 전파에 적합한 상황이 아니었다. 하지만 사도 바울에겐 어떤 악조건도 복음 전파에 장애물이 될 수 없었다. 그것은 주님의 은혜가 너무 컸기 때문이라고 설교자는 말합니다. 여기서 설교자는 거침없이는 하나님 말씀의 본질을 설명하는 단어라고 말합니다. 한강의 흐름을 멈추지 않는 살아있는 강으로서 거침없이 흘러 생명의 물을 공급해 평야를 적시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흑암과 혼동 속에서 거침없이 천지를 창조했고 육신을 입고 인간의 역사 속으로 거침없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거침없이 십자가의 제물이 되었고 사흘 후 거침없이 죽음을 깨고 일어나 영원한 생명의 구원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서도 당신의 자녀들이 가야 할 길을 거침없이 알려주는 인생 사용 설명서로 본질적으로 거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떤 악조건 하에서도 거침없이 가르쳤다. 참수형을 당하기 전 최후의 서신서인 디모데 후서를 거침없이 기록했다고 설교자는 말합니다. 누가는 사도행전 구 장부터 바울의 초점을 맞춘다. 하지만 참수형을 당한 바울의 영웅담을 기록하지 않았다. 사도행전의 초점은 바울을 도구 삼아 거침없이 구원의 역사를 펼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언하는 것이라고 설교자는 말합니다.
거침없는 하나님의 말씀, 능력, 사랑, 은혜보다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누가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별도로 써서 바울을 영웅시하거나 미화해서 대미를 장식하지 않고 이십팔 장으로 끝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의 참수형은 시대 상황 속에서 겪어야 할 일상의 삶이었다고 설교자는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거침없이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를 믿는다면 이제부터 우리 각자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일상의 삶으로 엮어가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설교하던 날은 마침 추수감사주일이었는데 그는 크리스찬의 감사는 상대적 조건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은혜로 거침없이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절대적 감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신 하나님은 실패, 가난, 병듦, 고통을 통해서도 우리를 위한 당신의 신비로운 섭리를 거침없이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최상의 감사 예물은 무엇일까요? 그 답을 거침없이 참수형을 감수했던 바울을 통해 얻을 수 있다고 그는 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대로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것. 다시 말해 영적 예배가 최상의 감사 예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거침없이 십자가에 죽는 문자 그대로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주셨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우리 자신을 감사의 산 제물로 거침없이 바쳐드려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교회 용어로 말한다면 예배의 생활화, 생활의 예배화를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설교자는 사도행전의 마지막 결론은 우리의 일상의 삶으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거침없이 엮어나가야 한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설교자는 십삼 년 사 개월 동안 섬겼던 백주년 기념교회를 떠나는 마음이 참으로 평안하다고 말합니다. 이 설립 당시부터 한국교회를 위한 묘지기, 길닦기의 사명을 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영적 부담, 연속된 긴장에서 벗어난 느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후임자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기 위해 백주년 기념교회를 완전히 떠나 여생을 시골에서 지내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평당 십만 원의 땅을 알아본 결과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경남 거창군의 산중턱 마을에 생애 마지막 정착지를 구했다고 합니다.
그는 예배 후 바로 낙향해 부부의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일상의 삶으로 시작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설교자는 성도들에게 이제 이재철을 버리라. 적당히가 아니라 철저하게 버리라. 크게 버릴수록 새로운 차원의 은혜를 누릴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온 교인 교역자가 함께 백주년 기념교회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엮어가기를 축원하며 설교를 맺습니다. 예, 한마디로 감동적인 설교입니다. 이재철 목사님의 이 설교가 큰 울림을 주는 이유는 그가 높은 도덕성과 정직성 그리고 언행일치의 삶으로 한국교회 목회자의 사표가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담임 목사가 후임자에게 교회를 넘기고 은퇴한 후에 교회에 분란이 일어난 사례를 우리는 심심찮게 보고 있습니다. 그 주된 이유는 전임자가 은퇴한 후에도 계속 교회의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더 나아가 아예 얼굴에 철판 깔고 아들에게 교회를 세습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재철 목사님은 나를 철저히 버리라면서 시골로 낙향해버립니다. 그의 아름다운 퇴장과 사직생의 자세는 욕망의 바벨탑에 갇힌 수많은 목회자들에게 커다란 경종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겐 큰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내용이 매우 논리적인 메시지로 각자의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일상의 삶으로 엮어가라는 결론이 명쾌하게 가슴에 와닿습니다. 이어나오는 이 목사님의 은혜로운 설교를 시청하시기를 권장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재일의 설교 리뷰였습니다.